안녕하세요, 대물약초입니다. 오늘은 칠월 이일입니다. 예, 지금은 어, 새벽 네 시 오십 분이고요. 어, 아직까지는 해가 완전히 안 떴는데, 어, 그래도 워낙에, 어, 해가, 해가 길다 보니까 이렇게 환합니다. 예. 오늘 같은 경우는, 어, 야생 꽃송이, 어, 지금이 꽃송이가 한참 나올 때예요. 그래가지고 제가 야생 꽃송이를 채취하기 위해서, 어, 이렇게 나왔습니다. 여기는, 어, 잣나무와 그리고 낙엽송이 이제 어울려져 있는 곳인데, 어, 이렇게 한번 탐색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어, 지금 초입이고요. 어, 어, 저기 뭔가 보이는데, 아, 저게 보자, 나왔나? 아, 아, 있습니다. 아, 야, 꽃송이 초, 아, 초입부터 보여주네요. 오, 야, 멋집니다. 아, 와, 초입부터 꽃송이를 봤습니다. 지금 제가, 제가 산행한 지 지금 한 오 분 됐나? 어, 어, 이거, 이거 대박입니다. 와, 상태도 훌륭합니다. 아주. 어. 이 정도면 뭐, 요렇게 <clears throat> 어, 처음부터 운 좋게 초입부터 이제 꽃송이를 발견했습니다. 오늘 과연 어떤 대물이 있을 것인가, 그리고 <clears throat> 어, 어떤 좋은 꽃송이, 대물 꽃송이를 볼 것인가, 어, 기대하면서, 어, 행복한 산행 시작하겠습니다. 대물약초 출발합니다. 와, 멋지네. 어우, 이 정도면 훌륭합니다. 예. 아마 여 근처에, 여 근방에 더 있을 거예요. 예. 꽃송이는, 어, 아, 침엽수, 그리고 낙엽송, 어, 그런 나무 주위에, 어, 주로 이제 서-, 주로 이제 서식을 합니다. 예, 그리고 항암작용도 굉장히 높고, 어, 굉장히 귀하고 좋은 버섯입니다. 예. 아, 훌륭합니다, 이거. 와. 아, 지금 아직 어두워가지고, 어, 잘 안 나오는데, 어, 상태도, 상태도 훌륭하네요. 예. 좋은 산행 이어가겠습니다. <clears throat> 아, 이게 너무 <laughs> 발견했는데 너무 어립니다. 예. 어, 이쁘긴 이쁘네요. 아, 요거는 어, 다음 기회에 어, 요거는 다음 사람에게 어, 양보를 하겠습니다. <laughs> 한참 더, 한참 더 클 것 같아요. 예. 어, 그리고 계속 이동하겠습니다. 대체적으로 여기는 어, 시기가 약간 다른 곳보다 조금 이렇게 늦은 감이 있네요. 예. 일찍 시작한 데는 유월 한 중순부터 시작을 했다고 그랬는데, 예. 어, 계속 이동하겠습니다. 아, 지금 꽃송이, 꽃송이 산행 중에 어, 이 골도 굉장히 좋고 그리고 분위기가 좋아가지고 한번 어, 골을 타고 올라가 보겠습니다. 어, 제가 산행 시작한 지 거의 한, 한 시간 정도 됐습니다. 그리고 어, 분위기가 좋아가지고 여기는 혹시나 이제 야생삼이 있을 것 같아가지고 어, 제가 한번 꼼꼼히 <laughs> 꼼꼼히 한번 수색을 하고 그리고 올라가겠습니다. 예. 아, 생각보다 꽃송이가 안 보이네요. 예, 여기는 어, 지역이 조금 조금 이제 이른 감도 있는데 어, 이게 지역마다 틀린데 어, 빠른 곳은 유월 말부터 해가지고 어, 느린 곳은 팔월 말까지도 나옵니다. 구월 초까지도 나오고. 예. 그래서 어, 조금 더 꽃송이는 이제 조금 더 있다가 이제 찾는 걸로 하고, 우선 일단 여기가 여기가 이제 골이 굉장히 좋으니까 한번 계속 한번 이동해 보겠습니다. 아, 오늘 이거 사만 뿌리 보는 거 아니야? 아, 대물약초 출발합니다. 아, 지금 골을 타고 올라오다가 예상대로 이렇게 사구심을 보여줍니다. 아, 멋지네요. 아, 달도 많이 열리고, 아, 이 정도면, 이 정도 훌륭합니다. 예. 아, 저, 저 밑에서부터 올라왔어요, 이제.
아, 그래도 올해 이제 이렇게 첫 심을 봅니다. 예. 아, 올해 첫 심을 좀 이렇게 늦게 봤는데, 아, 제가 이제 시간적인 여유가 없다 보니까, 음, 그래도 이렇게 어, 첫 심을 봤으니까 기운 내가지고 올해 좋은 산행 이어가도록 그렇게 노력해야겠습니다. <laughs> 아, 일단 요거는 어, 제가 제가 채심을 하겠습니다. 예, 채심을 해가지고 채심한 후에 이렇게 영상으로 올려서 보여드리겠습니다. 아, 이거 멋지네요. 예. 야, 뭐 이 정도면 훌륭합니다. 어. 내두도 괜찮고, 그리고 그리고 턱수도 괜찮고. 어. 이게 한 손으로 이렇게 촬영하면서 찍다 보니까 <laughs> 이게, 아, 이게 채심하기가 힘드네요. 한 손으로 하다 보니까. 아, 삼이 이쁘네요. 예, 사냥삼이나 인위적으로 심은 삼은 흉내 못 냅니다. 이런 야생의 미를. 이것이 <laughs> 거의 다 꺼냈는데 밑에 잡미가 아직 좀 다 안 나왔어요. 한 손으로 하다 보니까 이게 생각보다 힘드네요, 많이. 일단 채취를 해가지고 제가 보여드리겠습니다. 아, 아, 제가 이거 채취를 마저 해가지고 어, 보여드릴게요. 지금 한 손이라 가지고 좀 하기가 힘드네요. 예.
아, 드디어 채취를 끝냈습니다. 아, 참 멋지네요. 이 정도면 훌륭합니다. 예, 삼이 쭉쭉 쭉쭉 뻗네 그냥. 아, 이게 뭐 턱수도 훌륭하고, 어, 내두도 괜찮고, 예. 아, 이게 삼엔 정답이 없습니다. 예, 그러나 이게 누구나 이제 삼을 보는, 어, 삼을 평가하는 이제 방법이나, 어, 그런 거 여러 가지 다 틀리기 때문에, 사람마다 틀리기 때문에, 예. 저 같은 경우는 이 정도면은 뭐, 이 정도면 훌륭합니다. 예. 일단 저 삼의 미의 형태나 그리고, 어, 색상이, 어, 굉장히 마음에 드네요. 그리고 턱수도 그렇고 이 정도면 훌륭합니다. 예. 일단 주위에 더 있는지 한번, 한번 수색을 한번 더, 더 해보겠습니다. 그리고, 어, 아, 이거 오늘 저기 삼을 보기 위해서 온 게 아닌데, 아, 꽃송이는 보이지 않고 이렇게 올해 첫 심이 보여주네요. 예. 일단 기운 내가지고, 어, 지금 비가 조금씩 오고 있는데, 어, 기운 내가지고 계속 산행 이어가겠습니다. 꽃송이는 안 보이고, 아, 아, 여름 산행이 아, 이렇게 힘이 듭니다. 아, 체력적으로 소모도 크고, 어, 풀이, 풀이 우거졌기 때문에, 그리고 온도도 높고, 그리고 여러 잡벌레와 산모기, 아, 엄청납니다. 아, 아. 여기는 없을 것 같고, 저기 위쪽으로 낙엽성 군락지인데, 어, 일단 꽃송이는 바람이 잘 통해야 돼요. 이렇게 주변에 이런 식으로 좀 풀이 이렇게 우거진 곳은, 어, 있을 가능성이 없어요. 저쪽 위쪽으로 해가지고 올라가 보겠습니다. 아, 여기도 삼이 있을 것 같은데, 삼을 보냐 꽃송이를 보냐. 어, 아이고야. 일단 출발하겠습니다. 대물약초 출발합니다.
아, 이거 찾는 꽃송이는 안 보이고 이렇게 더부살이, 가지더부살이가 보여주네요. 아, 이쁩니다. 아, 저쪽에도 있고, 아, 이렇게 있고, 아, 생각보다 많습니다. 일단 보이니까 아, 제가 채취를 하겠습니다. <laughs> 요거, 아, 요거는 이제 덤이네, 덤. 음. 서비스입니다, 서비스. <laughs> 아, 좋습니다. 아, 일단 채취를 하고서 계속 이동하겠습니다. 아, 더부살이 실합니다, 아주. 이렇게 쭉쭉 쭉쭉 나와라. 아, 좋다. 지금 요거 할, <laughs> 저 요거 채취할 시간이 없는데, 아, 일단은 눈에 보이니까, 아, 최대한 빨리 채취를 하겠습니다. 좋습니다. 여기는 더부살이가 실하네요, 아주. 아, 금방 이렇게 채취했습니다. 있고, 일단 여기까지만 채취를 하고 그리고 이동하겠습니다. 계속 여기서 이제 머무를 시간이 없습니다. 예. 가지더부살이가 엄청납니다. 지금. 올해는 아, 풍년입니다. 풍년. 이거 뭐, 아, 이동하면서 계속 보입니다. 일단 이제 실하고 사이즈가 좋은 걸로만 골라가지고 여기 채취를 하겠습니다. 와, 어, 올해는 뭐 대박입니다. 가지더부살이. 아, 맞아 맞아 채취를 하고 이동하겠습니다. 아, 이거 쉬었다 가면서 이렇게 참이 하나 먹고 가겠습니다. 이게 아, 꿀맛입니다. 진짜로 오이나 산행시에 오이나 뭐 참외 같은 경우 이런 거 챙겨 오시면은 굉장히 좋아요. 음. 와, 음. 오늘, 오늘 목표는 꽃송이였는데 꽃송이는 보지 못했습니다. 예. 처음에 초입에 예, 작은 거 하나 봤는데 그거 말고는 그렇게 제가 원하는 대형 꽃송이는 보지 못했습니다. 음. 그래도 야생삼도 만나고, 예, 덤으로 <coughs> 가지더부살이도 보고, 예. 아, 좋은 산행했습니다. 예. 음, 기운 내가지고 맞아 뭐가 있는지 좀 확인 좀 해보고, 그리고 서서히 하산하겠습니다. 예. 아, 아 참외가, 참외는 껍데기처럼 먹어야 돼요. 아. 음. 대물약초는 남자기 때문에, 예, 절대 과일은 뭐 껍데기를, 껍데기를, <laughs> 껍데기를 깎아서 먹지 않습니다. 아, 남자라면 이렇게 생으로 그냥 껍데기 안 까고 그냥 우죽우죽 씹어 먹어야 돼요. 예. 아, 맛있습니다. 아. 맞아 먹고서 이동하겠습니다. 대물약초 화이팅! 올해는 저 가지더부살이가 풍년입니다. 아, 이거 뭐, 와, 실합니다. 이거. 이거 보세요. 오, 아, 멋집니다. 이거, 아, 오늘 같은 경우는 꽃송이를 채취하러 왔는데, 어, 우연치 않게 삼을 보고, 그리고 이제 삼도 보고, 그리고 덤으로 이제 서비스로 가지더부살이까지 이렇게 보여줍니다. <laughs> 아, 오늘 산행 좋았습니다. 예. 제가 시간적인 여유가 없어가지고, 아, 자주 산행을 못해요. 어. 그런데 이렇게 산행할 때마다, 어, 이렇게 좋은 곳들을 많이 봐가지고, 어, 너무 기분 좋습니다. 아, 맞아. 채취를 하게. 아, 가지더부살이 실합니다. 이거, 이거 보세요. 이거. 야, 이제 남자들이야, 이제 밤을 무서워하지 마라. 아, 이거 훌륭하다. 이제. 응?
아, 아, 일단 채취를 하고 어, 그만 하산하겠습니다. 예. 그리고 오늘 같은 경우는 어, 좋은 것도 많이 보고 어, 아, 너무나 재밌는 산행 많이 했습니다. 예. 대물약초 오늘도 좋은 산행, 멋진 산행, 어, 훌륭한 산행했습니다. 그리고 다음에 꼭 대물을 보기 위해서 어, 노력하는 대물약초 되겠습니다. 대물약초 오늘도 화이팅입니다. 대물약초 오늘도 화이팅!